오일팔 북한군 개입설을 처음 꺼낸 쪽은 다름 아닌 신군부 자신이었던 것으로 여러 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그때부터 무장계엄군에 맞섰던 시민 일부를 북한군이라 몰아세웠고 이를 무력 진압과 정권 찬탈의 명분으로 삼았습니다. 사십오 년째 뿌리 뽑히지 않는 주장을 다시금 떠올린 건 어제 헌재에서 나온 이 발언 때문이었습니다.
계엄 상황에서 경비와 질서 유지를 하러 간 군인들이 오히려 시민들한테 폭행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.
계엄군은 합법적 임무를 수행했는데 시민들이 불법적 폭행을 자행했다는 의미로 읽힙니다. 사십오 년 전과 지금이 비교되는 배경엔 비상계엄이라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. 그 공통분모에는 불의에 저항한 시민에게 낙인 찍는 권력자의 모습도 담긴 것으로 보입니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